섹터 가운데 바이오도 이제 좀 봐야 된다고 얘기, 얘기하셨고, 바이오는 좀 있다 하고, 철강, 그러게요.
네. 철강, 예. 철, 음,
네, 철강이 사실은 뭐 올해 굉장히 많이 올랐다. 상당한 조정, 고민, 그런 가운데 다시 좀 올라오고 있는데, 철강 다시 봐야 됩니까?
네. 네, 다시 보셔야 되죠.
네.
기존에 상당히 고민을 좀 많이 하면서 체크를 해드렸습니다.
네.
근데 흐름을 잡아가면서 어, 철강주 주목했죠. 이제 차트부터 좀 보고 종목부터 말씀드리고 내용을 좀 설명드리는 방법을 하겠습니다. 이제 감독님, 예, 좋습니다. 지금 기존에 제가 점심값 프로젝트로 해서 포스코 강판을 말씀을 드려서 이미 상당히 한 이십 퍼센트가량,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. 그죠? 예, 그래서 어, 또 퀄리티 있는 종목을 또 말씀을 드리고 있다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고, 뭐 동국제강도 뒤늦게 올라온 거죠. 자, 동국제강은 이제, 이제 흐름을 잡아간다고 말씀을 드리죠. 그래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모습이, 예, 지금 출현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? 그, 그 지금 이 컬러 강판의 가격, 그 열연 강판의 가격 이런 부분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어, 동국제강이라든가 포스코강판 가격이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그런 포커싱을 잘 하신 분들은 좋은 성과 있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세아제강이 이제 대표성을 좀 띠는 종목이에요. 뭐 세아제강도 말씀드린 이후에 살짝 약했습니다만은 오늘 살 때 됐네 이런 느낌 들지 않, 않습니까? 여기 지금 동글뱅이 딱 나오면서, 그죠? 살 때 됐네 이런 느낌 들죠? 철강주가 주목받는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어, 세아 베스틸이라는 종목을 예전에 한번, 자, 한번 팔아주시고 말씀드렸죠? 팔아주시고 그 다음에 가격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공략해서 들어가서 수익을 남기셨죠? 예, 그래서 좋다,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요번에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방송 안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데요. 자, 포스코도 예, 흐름을 잡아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 지금 포착이 됐어요. 근데 현대제철 한번 봅시다. 현대제철. 자, 현대제철. 현대제철. 잘 들어있어요. 현대제철은 포스코보다는 조금 더 강한 추세를 잡아가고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당연히 제품가 인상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현대차, 기아에 들어가는 자동차 강판이 있잖아요. 거기에 대한 제품가 상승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상승할 때는 포스코보다는 현대제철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귀담아 들으셨나 모르겠습니다. 어쨌건 철강주에 대해서는 아, 긴가민가 이렇게 보면 긴가민가 하다가 결국은 흐름을 잡았고 관심을 갖자라고 된 겁니다. 그래서 포스코가 중국의 허베이 철강과 합작사 추진에 포스코 강판이 강세다라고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지금 감독님 화면 좀 보여주십시오. 그래서 제가 또 정리해서, 제가 항상 정리하는 거 아시죠? 예, 그래서 포스코 강판이 오늘 강세인 이유는 어, 포스코가 중국 허베이 철강과 합작사 추진 등에 의해서 그렇다는 거고, 철강재 소재 증가로 해서 이 분기 철강 업체 호실적, 실적이잖아요. 실적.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. 이렇게 실적 이외에는, 실적 이외에 이런 내용이 안 나오면 그 종목을 뭐 이런 내용 안 나와도 이슈에 의해서 주가 올라갈 수 있죠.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보력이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실적이라는 말이 붙어 있어야 그 섹터나 종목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드릴게요. 그리고 증권가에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판가 전이 영향 좋다 이 말입니다. 예, 그래서 뭐 관련된 종목도 쭉 올라주고 있는데, 철강주에 대해서는 어, 중국의 어, 원자재 값 상승에 의해서 어, 규제가 좀 들어와서 좀 고점 대비해서 선물가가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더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관심을 갖자, 갖자라고 말씀드리고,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어, 예, 트렌드, 그죠? 추세 대응하십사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, 철강주를 다시 볼 때가 됐다. 철강주 얘기하셨습니다. 네, 현철이가 고생하다가 지금 이제 플러스로 돌아섰다고. 현철이, 현철이 아십니까?
현대제철입니다.
오, 어, 이름표를 붙여줘 현철 아니고요.
오호, 아유. <laughs> 저도 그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며칠 전에 어떤 그 구독자분이 현철이래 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<laughs> 예,
음, 좋네요, 그죠? 지금 차트 이렇게 열어놨는데 깔끔하게 이렇게 촥 이렇게 얼마나 느낌이 안정적이에요.
네.
이렇게 탁 잡아가네, 그죠? 현철이, 그죠? 예, 가수 현철은 요즘에 좀 근황이 좀 많이 연세가 더 들어보시더라고.
어, 이제 많죠.
예, 유튜브 보니까.
네. 음, 철강주 얘기.
<laughs>